어쨌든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알겠다. 계속 변화를 감시하도록. 특수 요원을 파견해서 천연 빌딩을 먼저 포위하고 시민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 인지차폐 등급을 이 급으로 올리고 동명이 데이터 분석을 하도록 모든 전선 정보를 그에게 동기화해.
네.
결론이 나왔어?
네가 이겼으니 가져가.
<laughs> 이십 년산으로?
너무 욕심내지 마. 몇 분 전에 전해진 진동은 천연 빌딩 지하에서 발생했어. 동시에 색신지수가 격렬하게 변동했고 경미한 정신영향 효과가 동반되었지. 유일한 가능성은 이상실체 심계의 어머니다. 네 예상대로 사태는 통제 불능이야. 하...
왜? 무서워? 아니면 지쳤어? 내가 어깨라도 주물러 줄까?
됐어. 전장에 나가기도 전에 병원 갈 생각은 없거든. 이렇게 기다리긴 싫군. 가능한 배치는 모두 마쳤어. 게다가 네가 여기서 총괄 예비부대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 최악의 상황이 일어나도 태동이 또 발생할 정도는 아닐 거야. 하필 이런 때가 제일 힘들다니.
<laughs> 알아, 다 알아. 영감이 날 높이 봐줘서 몇 번 얘기했었어. 내 자리에 관련해서. 전부 거절했지. 왜곡된 정보의 안개 너머로 선택을 내리는 일은 나와 맞지 않아. 그 영감도 다 알면서 그냥 짐을 떠넘기고 싶었던 거야.
그 영감... <laughs> 지금 그가 무슨 생각인지 누가 알겠어. 신분증까지 태워버리고 후원도 안 받는데 이반에게 수배까지 당하고 있지. 결국 내가 여기 있는 것도 늙은이가 그때 짜놓은 계획인 거야. 그는 곤용혈을 알고 있었고 천연그룹을 은밀하게 움직이기까지 했지. 그렇게 오늘의 구도를 만들어냈어. 지금 우리는 막막하게 남정을 주시하고 있지만 과거에는 그가 대체 무슨 생각이었는지 누가 알겠냐고.
지금 남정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이 그의 계획 안에 있다고 생각해?
<laughs> 난 남정지국의 일인자고 넌 레드월드의 팀장이야. 테슬라가 이미 탄핵당했다고 해도 직접적으로 답해줄 수는 없어.
음, 그래. 하지만
하지만 나 자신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수 있지. 영감이 까다롭긴 하지만 눈만큼은 정말 예리해. 남정은 내게 단순한 주둔지가 아니라는 것쯤은 다 알고 계신다. 사람들은 모두 지국장 자리에 오래 앉아있으면 할거주의 습성이 생긴다고 주장하지. 하물며 이곳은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야. 내가 이곳에 서면 단순한 초현상 관리국의 지방관리가 아니게 돼. 한 명의 남정인으로서 이곳에 살게 되는 것이기도 하지. 영감은 이 점을 알면서도 여전히 날 남정에 주둔시켰다.
알 것 같네.
그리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오렌지 블레이드에게도 비슷한 사연이 있을 것 같군.
안타깝게도 그 녀석은 모든 걸 잊어버렸고 진실은 영감만이 알고 있어.
모두 위험한 수야.
뭐?
영감이 남정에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해뒀다면 누가 그와 대국을 두고 있는 걸까? 누가 그와 이런 바둑을 둘 자격이 있을까? 최고위원회?
<laughs> 방금 말실수를 걱정한 게 누구더라?
국장님, 방금 중요한 정보를 선별해냈습니다.
보고해.
조심하라는 아이가 방금 남정공항에 착륙했습니다. 그는 광요의 가문 대표로 입국 사유는 유산 관련 업무 처리입니다. 동시에 그는 전 국장 테슬라의 혈족이기도 합니다.
테슬라에게 아이가 있었다고?
어, 명렬 팀장님도 계시네요.
괜찮아. 들어도 돼. 그 여성과 함께 온 건가?
아니요, 이전 분은 로쿠 유양으로 다른 가문 출신입니다.
좋다. 그럼 그를 감시할 사람을 보내. 가능하면 유산이 정확히 무엇을 가리키는지 알아내는 게 좋겠지.
네.
엄밀히 말하면 테슬라의 아이는 태동뿐이다. 현재 파편은 지하에 갇혀있고 정청과 같은 대우를 받고 있지.
그럼 대체...
초현상 관리국 국장이 되기 전에 테슬라는 광요에 있었지. 본인에게는 아이가 없었지만 가문에는 조카뻘 되는 아이들이 많았어. 지금 핵심 문제는 유산이야.
아, 영감이 예전에 무심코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어. 자신이 남정에서 한 일들이 드러나면 죽을 거라더군.
곤용혈을 말하는 건가? 왜 일이 틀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이렇게 하지. 넌 당장 출발해서 영감을 찾아가.
방금은 내가 예비 부대 총괄이라며?
테슬라가 죽었으니 예비 부대든 뭐든 의미 없어. 남정에는 내가 있고 최악의 경우에도 정천이 있지.
난 인간 가죽을 뒤집어 쓴 그 괴물을 믿을 수 없어.
정천을 보증하는 말은 이제 지겹도록 했어. 현실을 봐. 영감은 자신이 죽을 거라고 하고 안 좋은 예감은 항상 현실이 되지. 유산을 처리할 사람도 오고 있어. 영감이 없으면 입안을 견제하고 초현상 관리국을 되찾는 건 더욱 어려워질 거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
정말 지겹다. 말하는 게 영감하고 점점 비슷해지네. 잘 알아둬. 영감이 날 남겨두는 건 난 절대 선택하지 않기 때문이야. 난 문제를 만들고 선택지를 제공하는 사람이거든. 중기사, 문 열어. 곤용혈로 간다.
오케이.
즐거운 관람 끝!